아, 에반데. 일반인도 인정한 스파이 패밀리.
집중해. 할 수 있어.
일반인이 이 시간에 작세 방송 보냐고요? 야, 이 자식아, 일반인이 볼 수도 있지. 상준이커 10덕 아니세요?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라고 할 뻔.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어? 와, 잠깐만. 나 지려버렸을지도? 초페스트 5렙 6레벨 찍어내는 6렙 공장 토키? 개지렸다. 고리하고 빗정 왜 안 했냐고요? 죄송한데 저는 직접 행동으로 증명하는 편. 초페스트 5레벨 6발 찍어내는 토키 전 증명할 겁니다. 구뎀. 오케이. 자, 갑니다잉. 오!
포기하지 마.
지렸다. 송커스 사고요. 여기서 그냥 바로 장로! 오케이! 근래코스 용족! 캬, 개세다. 플랜 바꿔. 다음 턴 쌍칼렉으로 간다. 뭘 미래가 보여요. 그쵸, 미래가 보이죠? 제가 우승하는 미래. 와, 이 자식들 뭐 그냥 그저 오색날개. 그저 오색날개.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보여줘! <laughs> 아니야. 아직 7턴이야. 다음 턴 경품까지 있고 아직 기회 있다. 그리고 심지어 싸움 너무 할만한데? 나쁘지 않아? 제발. 다행이다. 오케이. 상황 되게 좋아요. 자, 경품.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응해.
어? 어? 어?
와, 진짜 뒤질래? 너 뭐야 너.
크게 이기겠지?
쎄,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케이, 다음 턴 업선심 갑니다. 다음 턴 업선심 칼렉, 영능 칼렉, 황칼렉, 발견 칼렉, 사칼렉. 지렸다. 나쁘다고요? 야, 이 자식아. 8턴에 쌍고치 칼렉 폭군 나디나가 어떻게 나쁘냐고. 억지 개사기 아니고요. 진짜 개사기입니다 지금. 상황 좋아요. 와, 근데 이거 좀 봐보세요. 아카잠자라 오색 용족, 후크 오색 용족, 자일라 오색 용족. 난 모르겠다 이 게임. 세기네. 나디나 안 터져. 하지만 나디나 두 개라는 사실 네가 깨주면 그만이야. 자, 이제 좀 큰 거 가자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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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자.
인상 깊은 승리였어.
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올려라. 신성한 땅을 침범.
환불해주시면 안 돼요? 나 타렉 나올 것 같았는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지금이라도 사. 고치 두 개이기 때문에 성장 빠르거든요? 몇 버프 손해야.
그럼 신나게 즐기고 와.
너무 아쉽다. 근데 근디나가 자꾸 안 터지는데요? 버그인가? 니가 아이고야. 아! 용족 다 죽는다. 아무튼 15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꾼. 아, 폭군 페어. 자리가 너무 애매한데. 아, 그냥 쌍칼렉 돌리고 싶다. 근데 지금 용족 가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저 포함 4명이 용족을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 칼렉인가 뭔가 남아 돌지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폭군이라도 먹어야 될지도? 그리고 약간 오색날개 빌드업 탄 애들은 오색날개 스탯이 기본적으로 막 5, 60대거든, 5, 60대 정도 되거든요. 제가 개발릴 수도 있어요.
안전하게 신나게 즐기고 와.
52 스탯. 그나마 나디나 없는데도 승률이 지금 wow, GG에 한타 개발림. 와우, 한타 그냥 레전드임. 한타 그냥 레전드 레전드. 와우. 형? 아니 형. 아니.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너한테 거야.
연습은 완.
우리는 타렉을 올려야 될까요? 복군을 올려야 될까요? 그건 좀 그런데. 다음 턴에 다 풀자.
인상
오, 폭군 풀려버리기. 새로운 영능? 아, 새로운 영능 개마려운데. 못 참아. 그리고 시간의 선술집을 먼저 쓰고 쓸까? 고민을 좀 해봅시다. 거프 되게 괜찮은데?
아싸, 황금이다.
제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
거프 영능은 못 썼지만 아무튼 풀릴만한 거 다 풀렸다는 거 일단은. 황카 4개 기계 덱인데요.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뭐야. 그냥 박쥐 덱이었네요. 기계 덱이 아니라? <clears throat> 어우, 다행이다. 아이고야, 제발. 어우, 야, 이 정도면 이긴 것 같죠? 어우, 무서웠다잉. 얘가 첨부 까진 순간에 사마귀한테 하나 잘렸으면 무조건 졌을 것 같은데. 와, 무서워잉. 딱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하, 나 이거 전함 돌리는 게 맞나. 그냥 너무 양심이 없는 소리긴 하지만 고치 풀려주시면 안 될까요? 와우! 3분의 1 확률 성공!
잘 풀리고 있네.
아우, 나디나 없네요. 나디나 없으면 쉽지. 야, 이 친구도 타렉고치 저랑 좀 겹치네요. 얼방 깨지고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이제 할 수 있는 게 사실 <clears throat> 고치 푸는 거밖에 없긴 해.
하수인을 고용하면 낭식이야.
아, 제발. 아, 이거 어떡하냐. 그냥 이거 나디나 팔고 나디나 뽑는다는 마인드 갈까요? 아, 이거 사실 이번 턴 얘 너무 센 애라서 사마귀 안 넣으면 안 되거든요. 아, 솔직히 고치 이쯤 오면 못 버린다. 인정하시죠? 믿는다. 나 믿었어. 난 믿었어.
맛봐라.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오, 싸움 not bad? 오, 싸움 너무 잘 싸웠는데? 야, 이거 이 친구 여기서 오! 개 잘 싸우는데? 죽여버린 것 같은? 제발! 아! 좋아! 야, 이걸 못 죽였다, 와!
또 이겼어?
와, 얘 박쥐덱이라서요. 와, 쟤 좀 빡셀 것 같은데.
큰 하수인으로
이제서야 온.
맞지?
뭐야 이 자식. 이 자식 뭐지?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정의를 위해.
이제 와서는 영능보다 전함 한 번이 더 가치 있긴 하겠다. 아니네? 영능이, 야, 용족이 3, 4, 5, 6. <laughs> 완벽하긴 해, 영능이. 그러면 전함도 쓰고 영능도 써! 캬, 칼렉한테도 들어갔다. 지렸다잉.
잘 풀리고 있네.
아, 오히려 좋았습니다. 구울선타. 예, 오히려 좋아. 그쵸, 상대도 용덱이라서 나디나 선타였어도 이 리필 될 수 있었고요. 일단 좋습니다. 하, 이제 문제의 말리고스 친구. 와, 저거 박쥐로 지금 겁나 키우고 있어가지고, 저게 심지어 2박쥐여가지고 그냥 모든 걸 다 먹거든요. 저거는 어떻게 이기죠? 이번 게임 동안 밥의 선술집에 있는 하수인의 비용이 1 감소합니다. 사막이 없으면은 말리고스 못 이기는데 저게 그냥 레전드인데요? 저거 뭐 어떻게 이김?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독사덧. 뭐 얼추 그냥 대충 스탯으로만 봐도, 야, 근데 얘는 왜 황칼렉이냐? 아이고, 야, 근데 고치가 잘려버렸어요? 이거 좀 안 좋은데요? 독은 잘 흘렸고요. 아, 저기 이득 교환을 또 해버렸. 와, 이거, 와, 내가 이길 확률 훨씬 높았을 것 같은데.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승률 몇 퍼 정도 됐으려나? 95.8%. 홀리 쉣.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
만족한 거 없어요. 외국인 네 친구예요. 먹은 게 아니라고요.
사마귀 리로이 어디 갔어?
분위기 좋은데?
학살을 시작하지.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할만해. 매우 할만해. 진짜 리얼 찐 매우 할만. 오! 일단 싸움 좋아? 싸움 괜찮은데? 아, 와, 나 진짜로 신이시여 왜? 진짜 제발 진짜 됐잖아 방금. 진짜 리얼 진짜로. 이거 진짜 아닌데. 이거 진짜 에반데.